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꿈선 초등 3분 과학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가 빛의 굴절과 볼록 렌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볼록 렌즈가 우리 주변에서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준비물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휴대폰도 좋고 태블릿 PC도 좋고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조사를 시작해 볼까요? 지금부터 스마트 기기를 사용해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리집에서 볼록 렌즈를 이용해 만든 기구를 검색해 볼게요. 자료를 찾을 때는 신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은 백과사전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구들이 나오네요. 먼저 사진기에도 볼록 렌즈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기구는 망원경과 쌍안경이 있고요. 그리고 원시 안경도 있네요. 가까운 물체를 잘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도와주는 기구죠. 그리고 우리가 3학년 때 사용했던 루페도 볼록 렌즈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지난 시간에 아마 공부를 했을 거예요. 현미경도 볼록 렌즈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조사한 물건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선생님이 실물을 준비해 보았어요. 가장 먼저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있는 돋보기, 그리고 안경의 형태로 쓸 수 있는 원시경, 생물을 관찰할 때 사용을 하는 루페, 멀리 있는 물건을 크게 볼 수 있는 쌍안경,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컴퓨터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현미경까지 볼록 렌즈를 사용한 물체가 주변에 아주 많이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볼록 렌즈를 이용한 우리 주변의 기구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페, 쌍안경, 현미경, 원시경, 그리고 돋보기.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이 우리 주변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물건들을 사용할 때 볼록 렌즈가 과연 어떤 성질을 가졌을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꿈선 3분과학.